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아, 지금은 여기 양동의 서구 지역발전협동조합 개소식이 있어서 왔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사단법인 지역발전 협동조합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유정열 인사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저희 협동조합 개소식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관계자 임원님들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오늘 식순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철안 이사장님 개소선언, 내빈 소개 및 축사, 박철안 이사장님 인사말씀, 김정국 회장님 인사말씀, 회식선언, 기념촬영, 기념촬영 및 만찬 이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박철안 이사장님의 개소식 선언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좀 말을 사람들을 만나면 좀 쑥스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간단히 하겠습니다.
잘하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 사단법인 지역발전 협동조합의 사무실을 개소를 선언합니다.
예. 내빈 소개 및 축사를 하겠습니다. 어, 좀 전에 서구청, 서구청장님을 대신해서 송대우 국장님께서 오셨다가 급한 관계로 먼저 가시고, 어, 김대현 이민연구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명진 전 후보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일성 양동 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현석 양동 신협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연주 서구청 서구지체장애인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훈 사회 한전 사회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개소식을 축하해 주시려고 어, 화원을 보내주신 어, 분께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정현 국가발전균형위원장님께서 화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병일 서구재향군인회 회장님 화원 보내주셨습니다. 박종필 광주지체장애인협회장님 화원 보내주셨고요. 기타 여러 화환을 일일이 소개시켜드리지 못했지만 많은 화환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늘 음, 김대현 이빈 위원장님 한번 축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서구청장을 대신해서.
아, 안녕하십니까. 김대현입니다. 저는 이제 연구원 원장을 좀 하고 있고요. 지역에서 어, 시사평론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신 것만도 감사드리는데 축사를 또 하라니까 아, 축사는 가능한 짧게 하는 게 아름답다고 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개별 협동조합들이 지역에서 오랫동안 생존하지 못하고 지속 가능하지 못하는데요. 어, 이번에 우리 개소하는 그 서구의 지역발전 협동조합은 지속 가능하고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는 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이, 성렬이.
그 다음에 김명진 전 후보님 한번 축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후보로 자꾸 소개하는데 지금 후보가 아니고 저는 김대중 정부 청와대 행정관 경력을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남열 대표님이 참석한다는 것은 광주의 행사 중에서 가장 권위 있고 중요한 행사만 다니신 분들이거든요.
그렇죠.
오늘 개소식이 굉장히 중요한 행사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민연구원 김대현 원장님하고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장재성 의장님, 이렇게 광주에서 영향력 있는 분들이 모두 참석하시는 걸 보니까 우리 조합이 앞으로 승승장구 더욱 번창할 것 같습니다. 박철환 회장님은요, 대, 이사장님입니까? 위원장입니까?
이세.
이사장님.
네.
지난주에 양동시장에 통맥축제를 하거든요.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 비가 많이 오는데 테이블마다 다니면서 동네 주민들하고 소통을 열심히 하는데, 그게 바로 지역 주민들하고 유대관계를 평소에 하시는 분이 바로 박철환 회장입니다.
박수, 박수.
이분은 열정도 있고 균형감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다시 말해서 리더로서 갖춰야 될 것을 다 갖추신 분이에요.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은 성공할 어, 그걸 만드는 자질이 있으신 분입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힘을 합심해서 우리 조합이 광주 서구는 물론 광주 전체에서 가장 명품 조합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을 것을 약속하며 저도 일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가 늦었습니다. 어, 방금 말씀해 주신 어, 광주 사단법인 광주발전포럼 안남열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더불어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니, 저, 저
<laughs> 회장님 할 때는 제가 찍어드려야죠.
우리 지역발전협동조합 예, 박철환 이사장님이 운영하시는요, 지역발전협동조합이 앞으로 더욱 발전될 수 있도록 광주발전포럼 회원들이 이만 삼천 명입니다.
아, 저 앞으로 가서 저 앞으로.
많이 후원하고 또 응원하고 저도 많이 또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앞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저에게는 그 <clears throat> 소개를 꼭 시켜 하지 마시라고 그 당부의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도 어, 자리에 있는데 소개를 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장재성 전 의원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축사 한 말씀 해주세요.
인사 말씀 주십시오.
나오셔서 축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의장님.
그 저는 우리 박철안 이사장하고 오랫동안 또 인연이 있었고 제 또 학교 후배이기도 해서 늘 마음속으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지역발전협의회 개소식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아, 요즘 그 아주 봄이 생동하는 봄이잖아요. 뭔가 기를 충만해 가지고 가을에 결실을 맺는 시기인데 이 봄에 좋은 기운을 받아서 어, 지역발전협의회가 아, 더 발전하고 또 우리 지역 주민과 같이 상생해서 정말 우리 광주가 보다 나은 광주로 또 민주, 인권, 평화의 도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광주의 일익을 담당하는 우리 지역발전 협동조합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정말 오늘 또 큰 뜻을 갖고 계신 분들이 뭐 김명진, 뭐 김대중 정부 때 비서관도 하셨고 또 우리 김대현 이민연구 원장님 뭐 또 지방자치 또 전문가시죠. 또 우리 안남열 또 우리 이사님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까 더욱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박철안 이사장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어, 미력하나마 힘을 보태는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현석 또 양동시장 이사장님도 또 와서 묵묵히 또 이렇게 축하해 주시니까 아주 분위기가 화기애애하고 여러분들 또 기를 모아서 어, 목포에서 오셨네요.
경기, 경기 이행동 오셨습니다. 예, 이행동도 오셨습니다.
<laughs> 예, 또, 또 포탈 또 이런 에스엔에스 전문가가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까 또 우리 정순영 티비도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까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양동을 대표해서 저희 오일성 양동 동장님께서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양동자입니다. 저는 작년 칠월 이십구일자로 여기 왔었고요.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어르신들도 많이 사시고 또 어, 양동시장은 큰 호남의 제일 큰 시장도 있고 그래서 또 나름대로 지역 주민들이 사시는 것이 한 삼사십 년 이렇게 오랫동안 사셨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지역 애착이나 이런 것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역발전자문위원회도 우리 지역민들하고 같이 상생하는 그런 어, 조합으로 발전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신 그 것에 보답으로 박철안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아무튼 여기까지 오는데 모든 제 주위 분들 고생도 많이 하셨고, 저도 어제까지는 그렇게 힘이 든 줄 몰랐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하고 가령 동네 이제 동네 분들 많이 찾아뵙고 이야기도 많이 듣고 저희들이 이제 봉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아직은 저희가 좀 많이 미숙합니다. 이게 주위에서도 많이 당부나 협조를 구해 주신다고 하면 최선을 다해서 여기 양동뿐만이 아니라 서구 주민들 위해 가지고 최대한 봉사하는 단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저희 사단법인 지역발전협의회 협동조합 어, 회장님 김종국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김종국 회장님.
어, 지역발전협동조합 회장 김종국입니다. 어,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또 기대하신 만큼 저희들이 어긋나지 않게 지역 발전을 위하고 또 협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지역발전협동조합 개소식을 마치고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어, 많이 사진 어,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쪽, 이쪽으로 나오셔서 여기 밖에 이쪽으로 나오셔서 한 것이 좋겠네.
형님 이쪽으로. 아, 그러시죠.
그늘이 돼가지고
의자를 갖고 나와요. 의자를 갖고 나와서 앉고 쓰고 뒤로 쓰고.
이 앞으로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중심으로 서시면 좋겠네.
네, 의자를 쭉 앞으로 앉으, 앉으시고.
더 젊으셨네.
지역발전협동조합 아, 개소식이 있어서 왔습니다. 응.
축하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양동의 젊은이들이 정말 우리 양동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협동조합을 설립하고 노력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준호 모른가?
그 타 지역보다는 그래도 우리 양동 지역은 젊은이들의 그 활력소가 넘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봐요.
장군이나 사무총장님 알아?
아마 이번 발전협의회 그 협동조합이 구성되어 가지고 예, 아마 우리 지역이 많은 발전에 도움이 될 걸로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지역 주민들도 또한 그 여러분들도 많이 협조 좀 해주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서구에 사는 정준호입니다.
예,
이 <clears throat> 양동에 서구에 이 지역발전 협동조합이 생긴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렇게 또 준비를 어떻게 했어요? 대단하시네.
화이팅!
네, 축하드립니다.
귀향해가지고요. 예, 저 뭐냐, 동네 마을에 또 자체를 제가
이게 셋이서 대권이? 오, 동창이에요, 다, 대권이도.
아유, 얼굴은 안면 있는 것 같은데.
별로 그냥 클린감 열심히 최고 그만.
어,
아, 이제 여기가 사무실군요.
네, 들어가면
형님, 여기가 그 대권이랑, 예, 아시죠?
예, 오랜만이네요. 저, 저, 정배요.
예, 친구예요, 친구.
예, 예전에 저 광남고 우리 저기 할 때, 예.
예, 친구, 친구.
아니, 아니.
어, 이게, 어.
친구를 보니까 아직 젊은 것 같은데 우리가 친구를 보니까 우리가 늙어버렸네.
누가?
예, 아우, 그, 마을에 이거 내려고
어째, 어, 육십이면 늙었죠, 이제.
아유, 아바고 뭐바고.
노력 많이 했는데.
네. 축하. 어. 네.
아, 승, 승희는 금방 올 거야.
승희 지금 온다 했어요?
어, 승희. 이러고 나왔으면 되겠네. 양수관 아니고.
연락 주세요. 고맙습니다.
행대요. 행이래요. 야, 행대요.
아, 인사했어요.
예. 예.
예, 아유, 제가, 아유.
사진, 예. 행동이 페이스북 올리면 난리가 나고, 난리가.
아니, 그러니까.
예. 예, 이리 오십시오, 김대현. 예.
안녕하세요. 오, 다 계셨어요? 잠깐만. 아까 저기가 와 있던데. <laughs>
예, 예, 예. 준호, 준호, 준호. 예, 준호 안에 있을 거예요. 준호 어디 가? 아, 준호 몰라? 저 진짜 제 얘기하고 친구잖아, 저. 형제하고.
좀 앉아 오면 좀 앉게 이제 오면
그러니까 제가 오 분만 있다가
예.
어? 우리 행사 다 끝났게 하고 있어요?
예?
행사 다 끝나니까 왔어요?
행사가 하나 있어가지고 잠깐 인사만 하고 이리 왔어요.
나도 지금 교육청 다섯 시에 교육인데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와,
뭐 생산하고 조직 하나 만들려면 일단 빨리
조만간 병원에
서구지역발전협의회 지역발전협동조합은 어, 광주광역시 서구 및 양동 일원에 대해서 어, 서구지역 거주민에 대해서 어, 지역 노인 도시락 제공 사업과 청년 창업 거점 마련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역발전 서구지역발전 협동조합은 지역주민 유대관계 및 애착심을 형성하고 안정적인 일자리와 경제적 이익을 도모하고 상부상조 지역 공동체 복리 증진을 위해서 어, 노력할 것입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양동, 건강하고 소통하는 양동, 활기차고 지속 가능한 어, 양동을 만들고요.
두 시에 맞물려 갖고
지역발전협동조합은 어,
시간이 딱 두 시에.
이게 이제 저희는 크게 하려고 하지도 않고 간단하게 좀 하려고 했는데. 어. 워메, 뭐, 뭐요? 두 시가 끝나본데 이제 앞으로. 다 해놓고 있다가.
아, 예.
좀 더 기다려.
지역발전협의회 지역발전협동조합에서는 광주광역시 서구지역 양동 거주민을 대상으로 해서 지역 노인 도시락 제공사업, 청년 창업 거점 마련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서구지역발전협의회 지역발전협동조합은 지역 주민의 유대관계 및 애착심을 형성하고 안정적인 일자리, 경제적 이익을 도모하고 상부상조, 사, 상부상조 지역 공동체의 복리를 증진하겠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양동, 건강하고 소통하는 양동, 활기차고 지속 가능한 양동을 만들기 위해서 지역발전협동조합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철안! 화이팅! 박철안! 화이팅! 박철안! 화이팅! 조합! 화이팅! 지역발전협동조합! 화이팅!
지역발전위원 협의회.
잘 됐어.
네, 됐어요. 알겠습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그냥 찍고 또 파이팅, 파이팅도 한번 박철안은 파이팅 할까요?
파이팅 한번 하시죠.
한번 제창을 해주시죠.
아.
지역발전 협동조합 파이팅!
큰 소리로 다시 하십시오.
하나, 지역발전 협동조합 화이팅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